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 하나님 예배 후 첫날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불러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 또 주신 은혜, 또 하나님께 갚아드릴 사명들을 잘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 맡기신 사명에 감당하고 사명에 살고 사명으로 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주실 말씀을 하나님 온전히 주시사 하나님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드리는 참 하나님의 자녀들로 또 성민교회 지체들로 더욱더 크게 성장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실 줄 믿고 예배 시종을 온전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9장 19절 하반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 하반절부터 20절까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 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주신 말씀 제목은 부르심에 순종한 결과입니다. 사도 바울을 우리가 기독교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인물로 다 알고 있습니다. 신약성경을 13권을 기록하고 또 그의 편지 하나하나 한 구절, 특히 로마서 같은 경우는 왕관에 비유하면 왕관에 거기 가운데 딱 박혀있는 보석이라고 말할 만큼 성경에 또 기독교의 진리들을 잘 정리해서 가장 우리로 하여금 신앙의 확신이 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준 인물입니다. 그래서 원래 복음이라고 말하면 예수님의 복음이잖아요. 기독교의 복음, 그리스도교의 복음. 그런데 학자들은 바울 복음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잘 정리해준 신앙의 모범이고 표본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이건 기독교에서 굉장한 전환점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 동정녀 탄생 사건, 그거 다음으로 <laughs> 아무래도 바울의 회심 사건은 중요하게 여겨질 만큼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사울이라는 청년이었어요. 이 사람이 사도행전 7장에서 보면 스데반을 죽일 때에, 돌로 쳐서 죽일 때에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옷을 벗어서 두고, 그러니까 사울 청년에게 스데반을 죽여도 좋으냐, 유대교의 율법의 기준에 의해서 그렇게 승인받았던 기독교의 가장 악독한 핍박자였습니다. 그런 사울을 누가 만나십니까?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직접 만나주십니다.
핍박을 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예수님 직접 나타나서 만나주지 않으실 때는 이 사람을 돌이킬 방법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얼마만큼 악독하냐면 기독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가서 잡아 죽이는 것도 뿐만 아니라 또 이 이전의 말씀에는 그 대제사장들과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의 권한을 위임받아 가지고 어제 주일 말씀처럼 위임받아서 좋은 거 위임받으면 좋은데 악독한 법을 위임받아서 이 사람들을 다 잔멸하려고 그래가지고 다소까지 또 다메섹으로 또 온 지경을 다니면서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을 전부 다 가둬서 옥에 두려고 지금 가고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다메섹 도상, 다메섹으로 가고 거의 도착했을 때 예수님이 이 사도를, 그러니까 사울을 만나 주신 사건입니다. 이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근데 사울을 만난 후에 사울이 어디 가고 뭐 이렇게 다른 제자들과 교제하고 그럴 시간조차도 없는 상태에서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 그 자기 가던 길에 거의 다 가서 예수님 만났고 거기서 이제 함께 거기 있는 예수님 믿는 제자들과 며칠을 있을 동안에 여러분 사울이 뭐 하던 사람이라고요? 기독교를 핍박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핍박하던 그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나서 다시 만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지체할 새 없이 바로 여기 즉시로 전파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알았으면 우리가 할 첫 번째 일은 즉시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님을 따끈따끈할 때 전해야 돼요. 내가 오늘 만났으면 오늘 나가서 전할 때 가장 정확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울에서 바울 되는 그 과정 가운데 제자들과 만나는 즉시로 며칠 있는 동안 뭐라고 그러냐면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조금 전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사울이라는 청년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가 우리가 찾던 메시아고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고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를 믿어라. 너희가 그동안 믿었던 유대교에 기다리던 그 메시아, 하나님의 참 진리가 우리 가운데 나타나신 거다. 이렇게 전파를 하는데 이게 믿을 수가 있는 얘기. 그 말은 좋은데, 말은 듣기 좋은데 어때요? 사울이라는 청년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람이 뭐 하던 사람이니까 우리를 잡아서 죽이거나 옥에 가두려고 하던 사람이니까.
자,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잘 적용해서 보면 아주 쉽습니다. 우리가 가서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전했습니다. 말은 아주 좋아요. 근데 어때요? 나를 보고 그 사람이 믿을 수 있어야, 그래야 예수님 믿는 거예요. 기독교를 다 정리해준 이 사울도 바울 되기 전에 그가 예수님의 진리를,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알았지만 즉시로 자기가 아는 그 진리를 전하지 않을 수는 없어요, 분명히. 그런데 전할 때 듣는 사람들이 그것을 온전하게 받아들이지 않는다. 바울이 전한 복음이 틀려서 받아들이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은 너무너무 정확하고 완벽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뭐 하던 사람이니까? 직전까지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이니까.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양이 결국은 복음이다. 예수님을 만난 우리의 삶이, 우리의 모양이 복음이다. 그래서 너희는 산제사를 드리라. 너희 몸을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게 중요한 문제예요. 아무리 즉시로 전하고 아무리 정확한 진리를 전하고 아무리 완벽한 복음을 증거해도 그 증거하는 사람을 믿을 수 없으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저렇게 하다가 저 말 듣고 따라가는 사람 잡아 죽일지 잡아 가둘지 그 진위를 파악해 봐야 돼요, 먼저. 이게 사람의 마음이고 태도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즉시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한 바울을 돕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 듣는 사람들이 다 놀랍니다. 좀 전까지 전파하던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 사람이 우리 사람들, 그리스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 잡으러 온 거잖아. 여기도 그래서 온 거잖아. 대제사장들과 그 권세를 받아가지고 왔잖아. 그러니 어떻게 믿어? 그러면서도 사울은 어떻게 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그런데 내가 변했어. 그런데 그 내가 핍박하던 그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날 만나주셨다. 이때부터 자기를 변호하면서 나 좀 믿어줘. 내 진심을 좀 알아줘. 그러니까 이제 양쪽에서 다 공격을 받는 거예요. 기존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또 사울에게 권세를 줬던 측 유대 종교 지도자들도 얘가 미쳤나 봐, 돌았나 봐. 근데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해요?
이게 더 일파만파 퍼져서 뭔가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도 해악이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그들 유대교 열심당원들도 안 되겠다, 죽여야겠다. 그 말이 사울의 귀에, 바울의 귀에 들렸어요. 오죽하면 바구니에 달아가지고 성벽에서 매달아서 구원을 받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하시는데 우리가 예수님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부르심에 어떻게 해야 돼요? 응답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처럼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주시는 즉시 순종했습니다. 어떻게? 네가 나를 위해서 세운 이방인들을 위해서 내가 택한 그릇이다. 그래서 이제부터 네가 할 일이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해야 된다. 유대인들 다, 예수님 제자들 다, 500명의 신도들 다 예수님 원하시는 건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건데, 근데 또 한 가지 순종해야 될 게 있었는데 뭐냐면 성령이 사도행전 1장 8절처럼 너희가 성령 받기까지, 보혜사 성령 보내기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하셨거든요. 받았으면 이제 떠나야 되는데 잘 못 떠나요. 우리가 살아오던 방식을 바꾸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을 바꾸는 방법을 보면 어떻게 바꾸냐면 조금씩 점차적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한 번에 내 삶의 방식이건 내 모든 철학이건 내 모든 신념이건 다 어떻게 해요? 주님께 다 맞추는 거예요. 온전히 다 맞추는 거예요. 그리고는 즉시 그 진리를 전파합니다. 두 번째는 증인으로 부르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 사도 바울, 사도로 부르신 사람들은 증인입니다. 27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혼자서 바울이 나 예수님 믿게 됐고 예수님 알게 됐고 예수님이 이런 분인지 내가 증거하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무리 선언하고 선포해도 이 사울이라는 청년 자체를 믿어주지 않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때 바나바라는 제자가 사도들에게 이를 데려가서 소개합니다. 내가 보니까 저건 거짓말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내가 보니까 자기 목숨을 걸고 어떻게 유대 종교 지도자들 또는 그 청년들 열심당원들이 죽이려고까지 하는데 바구니에 달아서 겨우 살려보낸 거야. 겨우 살려내왔어. 하나님 절대 이 사람 사용하시는 건 맞아.
누군가의 증언이. 사울은 그동안 누구의 무슨 증언이었어요? 유대교를 반대하거나 기독교를 믿는 그리스도인을 믿는 사람들을 죽이는 일에, 잡는 일의 증인이었어요. 자기를 증언해주지 않는 제자들만 있었다면 사도 바울을 온전히 사용할 수 없어요. 두 번째는요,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잘 서서 복음의 증거자로 스피커로 사용되는 것도 중요한데 내 옆에 사람이 나를 증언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우리를 인정해 줘야 돼요. 그래야 복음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구예요? 왜 안 쳐다봐요? <laughs> 지금 가까운 사람 옆에, 네. 옆에, 뒤에, 앞에. 자, 이분이 나를 인정해 줘야 된다. 이분이 나를 인정해 줘야 복음을 위해서 일하기가 수월해집니다. 제일 가까운 사람 누구예요? 옆에 있는 배우자고, 자녀고, 부모고. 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게 중요합니다. 왜 그 이유는 뭐냐면 오늘 사울이 바울 되어서 주의 복음을 아무리 정확하게 전하고 아무리 잘 전해도 그를 증언해 줄 증인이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고 아무리 떠들어도 그 증거가 분명하고 그 증언이 확실하도 그 복음이 아무리 명백한 진리여도 그 사람을 증언해 줄 바나바가 없이는 바울이 바울 될 수 없었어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저는 이제 목회 이제 2008년에 안수 받았으니까 뭐 목사로서도 그렇지만 전사로 그렇고 설교할 때마다 제가 하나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하는 거, 여기 올라와서 제발 제 생각 얘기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는 게 1번인데 예전엔 그랬어요. 예전엔 가까이 있는 사람들, 가족들이 은혜 받게 해주세요. 그게 제일 어려워요. 그게 제일 어려운 일이에요. 내가 나를 가장 가까이서 보는 사람이 내 말씀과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을 수 있다면 그게 진짜다, 찐이다. 이 사람이 말로만 또는 생각으로만 철학으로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사람의 삶과 연결되어서 살아있는 말씀이 되고 산제사가 되고 그 말씀이 받아들여지는가, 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증언할 수 있는 사람들을 최소 하나 이상. 성경엔 몇으로 하래요? 두 사람의 증언은 참되다. 그래서 최소 두 사람은 목숨 걸고 내 말에 따라주고 내 말에 인정해주고 나를 증언해주고 할 수 있는 증인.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려면 예수님도 한 사람씩 보내지 않고 두 사람 같이 보냅니다.
성경적인 거예요. 혼자서는 넘어질 수도 있고 낙담할 수도 있고. 그래서 증인으로 부르셨고 또 우리도 누군가의 증인이 되줘야 합니다. 사도 바울을 부르실 때에는 사도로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시고 또한 사도 바울로 바울 되게 하시기 위해서 바나바를 증인 삼아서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동역자들이 필요하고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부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게 되지 않을 때에는 하나님의 일이 더뎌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면 하나님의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은 그렇습니다. 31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자, 복음이 즉시로 증거되고 증인의 삶을 온전히 보여줄 때에 일어나는 일은 뭐예요? 자동적으로 수가 많아진다. 교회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부흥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로서의 역할, 교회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양이면 자동적으로 수가 많아져야 돼요. 수가 안 많아지고 있으면 누가 잘못하는 거예요? 왜 옆에 사람이 봐요? 이럴 때는 또 아까 보랬잖아요. 지금은 내가 잘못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고 즉시로 증거하고 내가 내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지 못했기 때문에 수가 안 늘어나는 거예요. 누가 잘못한 거예요? 내가 잘못한. 잘못은 내가 한 거고 잘한 것은 옆에 사람이 잘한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정리해드리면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만났으면 즉시로 복음을 전파해야 돼요. 상대방이 듣든 안 듣든 내가 인정을 받든 못 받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게 신앙입니다. 근데 그걸 뒷받침해 줄 우리의 삶도 필요하고 또 곁에 있는 증인들도 필요하고 동역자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결국 교회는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수가 더 많아진다. 그리고 여기 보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였다 그랬어요. 그리하여가 뭘까요? 그리하여가 사울이 바울되어 예수님이 사울을 만나서 회심하게 만드사 그리하여 평안하여지고 수가 많아졌다. 여러분을 변화시킨 예수님의 목적은 그리하여 교회가 평안하고 수가 많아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주님이 부르신 목적이 명백한데 우린 딴 거 관심이 많아요. 딴 일 하려고 그래요. 예수님 부르신 목적은 그리하여 평안하고 수가 많아지게.
그리하여 어떻게 하여? 여러분을 부르사 회심케 하여, 여러분을 부르사 자녀 삼아 하나님의 교회를 평안케 하고 든든히 세워가며 수가 많아지게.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은 분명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부터 눈을 좀 더 크게 뜨고 누구를 데려다가 아버지 교회를 채울까? 누가 VIP인가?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안 늘어나면 누가 잘못한 거라고요? 내가 복음을 제대로 받아들였으면 그 복음을 증거하는 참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예, 찬송가 421장입니다. 421장. 내가 예수 믿고서 죄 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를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밝은 빛 되사 어둠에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죄함 없겠네. 아멘. 우리 주님 만나고 다 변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미 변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기뻐하시는 모양으로 더 성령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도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하게 할 텐데 우리 성민교회가 또 우리 지체들이 담임 목사님 통해서 이제 증거되는 말씀과 우리가 갈 방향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참 제자 영혼 구원하여서 제자 삼는 교회로 가는 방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만났으면 즉시 전파하고 또 부르심에 증인된 삶을 살며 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당연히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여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을 더 많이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그런 하나님의 사명자로 하나님 부르심의 결과를 많이 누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도구로 사용되기를 위해서 우리 주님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